안녕하세요. 에족TV 손다은입니다. 제가 오늘 어버이날 카드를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만들어줍니다. 할머니 어버이날 축하합니다. 자기가 줄 사람을 여기를 적어주고 어버이날을 알겠어, 다원아.
엄마,
잠깐만요. 동생을 데리고 와볼게요. 다원아, 왜?
엄마, 아프게 했어, 눈이 아파.
미안해. 눈이 아파? 괜찮아질 거야. 누나, 넌 거 더 가까이 볼래? 아차. 독서대를 다시. 다원아, 눈 비비면 눈병 걸려. 누나처럼 빨개져, 눈. 넌 누나처럼 눈 빨개지고 싶어, 토끼? 어쨌든 누나 촬영해야 되니까. 자, 이제 카네이션을 그려줄 거예요. 카네이션은 이렇게 먼저 이렇게 그려주세요. 꼬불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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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꼬불. 너무 뚱뚱해도 안 돼요. 저는 얇게 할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그려주면 됩니다. 아주 쉽죠? 그리고 막대기에 선을 그려주고요. 막대기에 선을 그어주고요. 풀잎을 이렇게 하면서 점점 두꺼워지면서 얇아지고 이렇게 해주면 카네이션 한 개 완성입니다. 옆에는 사랑하는 모습 하트를 그려주면
하세요.
아빠! 옆에는 사랑스러운 카네이션의 모습을 하트로 그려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나 그 사람의 얼굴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할머니를 그려줄게요.
아니, 궁금해?
응. 왜 바이였어, 바이?
얼굴만 그릴 거야, 얼굴.
얼굴?
할머니 얼굴. 자, 이제부터 네임펜으로 따라 그려줄게요. 네임펜 나타나라. 뚜루룽. <laughs> 네임펜 나타날 거예요. 짜잔! 네임펜으로 할 거예요. 네임펜으로 하고 지우개로 치우고 하는 걸 드로잉 아트라고 해요. 연필이랑 조금 다르게 해도 돼요. 편집해도 되고요. 어, 버, 이,
누나.
날, 응?
근데
이쪽은 제 동생이에요. 손다원이에요. 귀엽죠? 냥. 축하해요. 글자는 이렇게 다 썼어요.
누나, 근데 어찌는 예쁘게 해야 돼, 어찌는.
그래, 알겠어. 5살이에요. 다원이 카메라 한번 봐줘. 안녕. 인사해줘, 다원아. 인사하고 싶으면. 인사해.
싫어.
싫어? 이거 나중에 다 유튜브. 나중에. 진짜요?
크게 해봐.
이게 말할 순 없어.
누나, 이거 어디 있었어? 이거 어디 있었어?
누나, 마술 지팡이 했었지.
어디 있었어?
아니?
어디 있었어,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 됐지?
왜?
다원아, 너 때문에 할머니 얼굴을 맞췄잖아. 어쩔 수 없지. 볼을 그려줄게.
누나, 왜?
신기해? 됐다. 이제 색칠. 다원아, 저 이거 색연필 갖다 줘. 케이스. 케이스 너무 예쁘죠? 저 중국에서 샀어요. 자, 50색 색깔을 가지고 색칠해 볼 거예요. 자, 먼저 뚜껑을 열고 따라 따라 엄청 색깔 많죠? 이걸로 색칠해 볼 거예요.
누나 색깔 많다.
다원아, 이거 몇 개인지 세어봐.
누나 글쎄요.
여기 50색이라고 적혀있잖아, 바보야. <laughs> 50색의 얘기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어쨌든 50색이야. 그렇게 하지 마. 색연필이 날아갈 수도 있다고. 빨강색으로 칠해줄게요. 다원아, 하지 말랬지?
응?
경고이. 경고 3 되면 나가야 돼. 알겠어?
응?
한 번만 딱 봐준다. 더.
누나, 근데 이게 뭐야?
응? 위험한 거야, 쇠망치. 아빠가 이 카메라를 탁탁탁 하고 그냥 사실 뻥이고요. 이건 아빠 소리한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놔두자.
뿌비뿌비.
다운아, 장난치지 마. 누나 촬영해야 돼. 알겠어? 옙! 해야지.
입술!
잘했네. 잘했어.
누나, 나 이거 숨겨놨어.
어? 뭐?
이거.
숨겨놓으면 안 돼, 다운아. 아빠 필요할 때 써야지. 응. 못됐어, 못됐어.
그냥 내가 찾아줄게.
그래요. 어버이날 글자 완성됐어요. 할머니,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응.
누나 잘했다.
누나 잘했다고?
응.
고마워. <coughs> 저가 감기에 걸려서.
누나, 근데 이래서도 봐도 돼?
응? 응.
누나는 할머니가 줘봐.
아, 카네이션을 색칠해줄게요. 사실 가래 때문이에요. 제가 중이염에 걸려가지고요.
가래 빼는 중.
그래?
난 가래가 모르지?
가해가 뭐야, 가해.
목에 콧물이 들어가는 거 같은 거야.
응? 유지하면 어떻게 너랑 돼야지.
야! 라! 라! 엄마가 웃기죠. 으아! 하지 마. 나 촬영해야 돼. <laughs> 귀여워. 앤 말라게 몰라.
핸드폰 좀 가지러 왔어요. 아직도 찍고 있는 거야?
응. 근데 왜?
아, 다 했어?
아니, 이거 색칠하고 이거 테이프 붙이고 이거 넣는 모습까지 해야 돼.
다운이 누나 하는 거 다 봤어?
응.
알았어. 보고 있어.
아직 다 안 봤어. 자, 위에는 카네이션 빨간색으로 칠해주고요.
누나, 누나, 그런데 내가 그 돈이 많이 있더라.
여기 있어.
아,
더 진한 주황색은, 더 연한 주황색은 그 밑에 칠해주고요. 더 연한 주황색은 밑에 칠해주고요. 더 연한 주황색은 더 밑에 칠해줄게요.
밑에. 누나, 이거 어디서 났어?
자, 귤이 전문가들이 줬어.
그 장군가들이.
설명하긴 어렵고. 자, 일단 연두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누나, 이게 뭐야?
볼펜이야.
뭘?
자, 봐. 자, 봐. 너도 봐. 자, 봐. 넣었지? 맞지? 나 넣었지? 야, 카카카카카. 너도 해줄까?
가지마, 나 촬영 중이야. 말랑말랑말랑말랑말랑말랑말랑. 자, 불을 보여드릴게요. 스퀴시예요. 영양 만점 스퀴시. 꼭
아,
여기도 말랑해요. 자, 빨리 앉아있어. 연두색이 어디 갔어? 너 숨겼지?
아니,
봐봐, 밑에 주워! 나 허리 아프니까 못 숙여. 빨리. 빨리.
연두색
빨리. 다시 뻥이고요.
바보.
밥을 했어?
아, <laughs> 아야.
미안해. 미안해. 아야야야.
나, 이거 봐봐.
위험해. 빨리 놔. 쟤는 힘을 세요. 그거 나오는 게 참 신기하지?
누나.
왜?
근데 이거 가시 있어서 조심해야지.
아니야, 저건 볼펜이야. 보여줄까? 잠깐만요.
아니, 초록색.
그니까 이거 맞지?
볼펜이요.
이게 선인장 같아 보이시죠? 저희 다운이는 선인장 같아 보인대요. 근데 이게 볼펜이에요. 가시는 없고요. 봐봐요. 볼펜. 볼펜이에요. 낙서해드릴게요. 낙서. 낙서해드릴게요.
나도 해줘.
낙서. 낙서해드릴게요. 끝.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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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기하지? 누나 애착 볼펜이야.
뿌뿌뿌뿌뿌뿌뿌뿌뿌.
브라우니 초코 케이크 스퀴시. 때려, 때려. 야, 누나 촬영해야 돼. 어? 먼저 스키시야.
야야야, 제발 제발. 좀 지금 놀이 시간 아니야. 한 번에 놀아줄게. 캠핑 가서 놀아줄게. 아이고야, 아파. 허리 아프다. 다원아, 허리 좀 주물러주라. 더 세게! 빨리 테이프 갖고 와.
네.
빨리, 나 허리 아프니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때브.
아니, 여기 노란색.
네.
옆으로 놓고 와.
알게.
빨리 갖고 와. 갖고 와. 테이프, 테이프. 뭐라고? 영어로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맞았어. 자, 여기에 테이프를 뜨고, 아니, 여기 뜨고. 자, 테이프를 떠볼게요. 아이고야. 난 개그맨이에요. 난 9살, 쟤는 5살, 쟤는 손다원, 난 손다은. 난 엄마예요. 엄마, 엄마. 야, 먼저 싸. 제가 좀 먹겠죠? 죄송해요. 죄송해요. 용서를 들어주세요. 아니, 다원아, 좀 촬영 좀 하자.
네. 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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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망했다. 이건 고치는 방법이 있지. 종이를 다시 붙인다! 따라해!
눈이 같이 붙인다.
그래, 맞았어. 자, 가위, 가위, 가위.
아이까
시저. 영어로 뭐라고?
치즈.
시저. 맞아. 다원이는 영어 잘하네.
어떻게 잘라? 이렇게
이걸 뒷면에 붙여야 돼. 자, 이렇게 붙여!
붙여.
테이프로 붙여!
테이프.
엄마가 약을 가지고 오셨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내 거야? 다원이 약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먹네요. 자, 누나가 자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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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젖병이다. 너 우유 먹어. <laughs> 아직도 우유를 먹니? 헐.
재밌다. 으아!
누나는 쓰다고.
나는 딸기 맛인데.
나는 항생제 맛인데.
누나는 죽어야.
네가 죽어라 이거 먹고.
이제야.
난 안 죽었어. 근데 먹었는데.
나도. 나 쫓았지. 나 하고 갔어?
아, 빨리 촬영 좀 하자! 다은아, 문 닫고 와. 네. 조심조심.
으라차차차!
빨리 주워서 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다온이가 착하지? 더 말 잘 듣는 약을 구해봐야겠어. 아,
핫!
왜 계속 따라해? 내가 따라하는 걸 잘 싫어하는데.
나 따라하는 거죠.
헐, 그렇겠지. 넌 5년 동안 나를 계속 따라했는걸? 한 살 때도 냐냐냐 하더라고.
네.
2살 때도 예예예 하더라고.
예.
3살 때도 야야야 하더라고.
네.
3살까지 기저귀를 찼어요. 4살 때도 기저귀를 찼어요. 5살 때는 기저귀를 뗐어요. 펀치, 냥냥 펀치, 냥냥 펀치, 냥냥 펀치. 예! 먹는다. 발발 펀치, 발발 펀치. 촬영을 시작하겠소.
<laughs> 아니야. 아니예. 그래서 아니라서 어떡해.
아니야.
진 게 아니고
눈.
다운이 손좀비가 될 뻔했네. 손좀비. 하네. 다행이다. 다행이다. 손다원, 넌 자리에 앉아있어. 너 간식 줄 시간이구나. 맞아? 아, 간식 줄 시간이라서 그런 거구나. 자, 간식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뚜따따, 뚜따따.
이걸 못 듣냐? 빨리 먹어. 먹어 빨리. 아이 더러워. 양념펀치 빨리 자리에 앉아. 화가 났다, 화가 나.
나나,
너나, 난 너나가 아니고 난 누나야.
나나.
그래 왜? 너 멍멍이가 됐냐 이번엔? 스퀴시 돼. 스퀴시가 돼야지. 네가 맨날 맨날 만지지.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편지가 제가 미리 만들어놨어요. 넣고 제가 할머니 이모티콘 먼저. 다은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냐 하고요. 두 번째 이모티콘. 엄마예요. 진지 주세요. 고마워. 영양펀치.
냥냥.
야! 아빠!
냥냥.
아빠한테 너 다 이런다.
이거 껐다.
자리 바꾸자고?
네.
안 돼. 누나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주인공. 누나가 나와야 한답니까? 야, 다운아. 어쩔 수 없다. 알았어. 여기 앉아. 여기 앉아라. 아이고야.
아니.
아이고야. 언제까지 이렇게 살까? 그거다. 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다운아, 누나 진짜 죽는다. 누나 진짜 죽어. 너 무릎에 앉아라 했지. 이렇게 하라 안 했어. 빨리 무릎에 앉아. 그치. 잘했어. 으차.
누나, 근데 한마리 아빠, 누나, 근데 나 숨을 못.
응? 숨을 못 쉰다고?
응.
알겠어. 누나 무릎에 앉아. 무릎에. 무릎.
네.
여기 앉아. 여기.
시작이요.
그럼 앉지 마. 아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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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래 가라. 그래 가는 게 좋겠다.
딱.
뭐야? 자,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끝났고요. 여러분들도 어버이날 때 엄마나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숙모, 삼촌, 이모, 고모,
으아!
네, 어버이날 카드를 보내보세요.
으아!
그럼 안녕.
으아!